안드로메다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안드로메다 은하는 우리 은하와 가장 가까운 대형 은하로서 여러 면에서 흥미롭고 놀라운 사실을 담고 있습니다. 일. 안드로메다는 약 이백오십만 광년 떨어져 있으며 이는 밤하늘에서 맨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먼 천체입니다. 이. 안드로메다는 약 일조 개의 별을 포함하고 있어 우리 은하보다 두 배 더 많은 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이 은하는 우리 은하와 비슷한 나선 모양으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사. 안드로메다는 우리 은하와 충돌할 예정입니다. 약 사십억 년 후에 두 은하는 서로 합쳐져 하나의 거대한 은하를 형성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오. 안드로메다에는 거대 블랙홀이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우리 은하의 중심에도 존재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육. 안드로메다는 여러 갈래의 위성 은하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이 작은 은하들은 안드로메다의 중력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칠. 안드로메다는 백십 개 이상의 구상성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은하 내에 존재하는 오래된 별들의 밀집 구역입니다. 팔. 안드로메다는 약 삼 점 칠오 밀리언 마일 시간의 속도로 우리 은하를 향해 이동 중입니다. 구. 안드로메다 은하는 천육백십이 년에 독일의 천문학자 사이먼 마리우스에 의해 처음 기록되었습니다. 십. 이 은하는 엑스선과 자외선 관측을 통해 더욱 상세히 연구되고 있으며 천문학자들은 이를 통해 은하의 형성과 진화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얻게 됩니다. 이처럼 안드로메다 은하는 그 자체로도 매우 흥미로운 천체이며 수많은 연구자들에게 중요한 연구 대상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